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솔직히 별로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3대 증시 모두 크게 올라있네요. 나스닥은 2% 가까이 올랐고요. 다우존스 1.2%, S&P 500 1.6%. 간만에 3대 증시 모두 시원하게 올라준 것 같은데 덕분에 주말을 즐겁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약 1.5% 정도 상승을 했는데 브로드컴이 5.7%나 급등했거든요. 뭐 예상하시겠지만 실적 좋게 나왔고요. 챗 GPT 열풍으로 AI 분야에서 크게 수혜를 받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에 투자하면 가장 좋은 점이 바로 이거죠. 번갈아 가면서 막 급등을 합니다. 얼마 전에는 엔비디아가 급등을 했었는데 어제는 2.5% 정도 올랐거든요. 뭐 이것도 적게 오른 건 아니지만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좀 쉬었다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적당히 올라주니까 이제는 브로드컴이 호실적과 밝은 전망에 힘입어서 또 급등을 해줍니다. 다음번에는 또 어떤 기업이 급등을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헤드라인부터 보는데 국채금리 하락 속의 상승. 뭐 국채금리와 주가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고 보는 게 맞기 때문에 당연히 국채금리가 하락하면 주식 메리트가 증가하니까 뭐 오르는 게 맞긴 합니다. 사실 어제 같은 경우는 국채금리 말고도 굵직한 이슈가 몇 가지 있었는데 ISM 서비스업 PMI가 2개월 연속으로 50을 웃돌면서 초반에는 주가가 좀 밀렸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사실 이 자체로는 좋은 뉴스가 맞는데 경기가 좋다는 얘기는 경기 침체 관점에서는 호재지만 인플레이션 관점에서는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연준에서 금리를 뭐 얼마나 많이 올리냐, 사실 이거거든요. 근데 경기가 좋으면 연준에서 아니 그럼 인플레이션 더 빡세지는 거 아니야? 그럼 금리 더 올려야겠네. 이렇게 되니까 경기 지표가 좋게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는 양상을 지금까지 많이 보여왔고, 서비스 PMI가 발표되자마자 실제로 주가도 좀 많이 빠졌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말아 올려버렸죠. 사실 급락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말아 올렸다? 뭐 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금리를 올려봤자 얼마나 더 올리겠어. 지금까지 많이 올렸고 뭐 일각에서는 0.5% 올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최근에 연준 의원들이 또 나와서 0.25%를 지지한다라는 발언을 했고, 이미 주가 빠질 만큼 빠졌고 선반영 우리가 볼 때 많이 된 것 같고, 이 지독한 하락장 1년 반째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인간적으로 오를 때가 되지 않았나? 아마 사람들이 좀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겹거든요. 단물 빠질 대로 빠진 것 같고, 막말로 연준에서 금리를 올리면 얼마나 더 올리겠습니까? 경기 침체 물론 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지표들을 보면 상황이 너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이제 긴축에 대한 공포가 조금 수그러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면역이 생겼다고 봅니다, 저는. 실제로 주가 흐름을 봐도 가장 최근을 보면 뭐 그렇게까지 심하게 폭락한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게다가 결정적으로 모건스탠리에서 애플 주가가 20% 상승 여력이 있다 라는 보고서를 내놓으면서 어제 3.5%나 급등했거든요. 애플은 시총 세계 1, 2위를 다투는 상징성이 어마어마한 기업이기 때문에 증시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줬습니다. 게다가 테슬라도 중국 판매가 32% 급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3.6%나 급등을 했죠. 자, 이렇게 시총이 가장 높은 애플과 관심도가 가장 높은 테슬라가 상승을 견인하면서 자칫 하락할 수도 있었던 증시를 어느 정도 상승 분위기로 만들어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시황이고 나발이고 어차피 갈 때 되면 알아서 가는 게 주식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기업에 그냥 오래 투자하면 된다. 주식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배짱과 엉덩이로 하는 거다. 인내심 많은 사람이 이기게 되어 있다. 그러니 지금까지 하시던 대로 좋은 기업에 장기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